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주경다육입니다. 자, 오늘 또 많은 아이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주로 풀분이 좀 많고요. 가격 착하게 나온 아이들도 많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1번부터 보겠습니다. 1번 백카시즈 대품이고요. 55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서 보시면 큰 얼굴이 한 4두 되고요. 또 밑으로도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검붉은 빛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 속에도 또 자구가 보이시죠? 자, 목대 좋고요. 자, 이 정도 큰 아이 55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2번 레드 염좌고요. 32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안쪽 잎장은 녹빛을 보이고 가장자리는 살짝 노라면서 또 빨간 빛을 보여줍니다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3번 블루엘프고요. 29,000원입니다. 여기는 한 10두 넘는 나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ip장 끝에는 약간 자주빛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목대가 있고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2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4번 데룰루고요. 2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8두 됩니다. 아주 분을 많이 바르고 있고 연한 핑크빛 보여지면서 자, 이렇게 끝부분에 살짝살짝 색감 들었지요. 그리고 화분은 수화분에 담아놓고 29,000원 나왔습니다. 5번 글라우카스고요. 29,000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7두가 됩니다. 안쪽 잎장은 초록색이고 바깥은 빨갛게 색감이 다 올랐고요. 그리고 이렇게 뾰족뾰족 나온 아이들은 꽃대 자른 이런 모습입니다. 자, 사각 도엔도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6번 황금염좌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에 노랗게 이름만큼 황금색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잎장 끝에 붉은빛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리본이 달린 건의본에 담아놓고 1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7번 아도데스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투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좀 바깥쪽 잎장들은 조금 펼쳐져 있고요. 안쪽 잎장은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자, 요거 건의본에 담아놓고 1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8번 미네르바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은 전체 한 7도로 되네요. 안쪽은 녹빛이 있고 가장자리는 전부 또 빨간색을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자, 동그란 수형을 잡아주고요. 아, 다시 보니까 한 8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9번 파인로즈고요. 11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얼굴이 하나 담겨 있고요. 색감은 진한 붉은 자주빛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아래쪽 잎장까지 이렇게 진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 다음 10번 핑크플로라고요. 24,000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두수가 좀 많네요. 한 10두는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입장 끝부분에 핑크로 라인 그려주고 뒷면에는 핑크로 멍도 들어있고요. 자, 이렇게 색감을 붉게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11번 메두사고요. 12,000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큰 얼굴 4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색감이 참 예쁘죠? 자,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전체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. 12번 연봉이고요. 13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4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얼굴이 연봉은 좀 큼직한 편이지요. 자, 입장에는 군데군데 피멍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요 정도 되는 아이 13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13번 미세스 쿰베고요. 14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6두는 나올 것 같네요. 6두, 7두 되겠습니다. 자, 안쪽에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. 입장은 통통하면서 가장자리 살짝 색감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 14번 누다금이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금기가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입장에는 노란 색감 있고 가장자리에 핑크빛 올라 있고, 자, 크기 요 정도 되는 아이 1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15번 리얼레드고요. 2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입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올라갔고요. 입장 뒤쪽에 핏줄 무늬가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지요. 피얼룩이 진 것처럼 이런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16번 알사탕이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몇 개, 한 4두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조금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연한 살구빛 다 올려주고 입장은 동글동글 통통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17번 오팔리나고요. 12,000원 나왔습니다. 이쪽에 아주 큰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약간 작고 더 작고 이렇게 3두로 되어 있네요. 자, 뽀얀 분 바르고 가장자리 색감 많이 올렸지요. 자, 이렇게 큰 얼굴 가진 아이 12,000원입니다. 18번 조안 다니엘이고요. 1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안쪽에 목도 이렇게 보시고요. 자, 두수는 한 6두 되겠습니다. 입장 가장자리에 진하게 이렇게 초코색으로 색감 다 올려주고요. 자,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꽃대가 많이 올라갔지요. 요것도 꽃도 예쁜 아이고요. 그 다음 19번 멘도사고요. 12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지금 하얀 꽃을 피워주고요. 꽃대를 많이 올렸습니다. 이것도 밥이 조금 많은 편이지요. 그 다음 20번 러우고요. 15,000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좀 큰 얼굴들이 여러 개 있고요. 여기는 대체적으로 얼굴이 크게 크게 달려 있고 진한 핑크빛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21번 아멜리 군생이고요. 26,000원입니다. 이쪽으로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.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. 자, 입장 끝에 붉은 빛감 들어가 있고 얼굴이 쫌쫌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26,000원 나왔습니다.
22번 박하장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노랗게 꽃 폈을 때는 그 나름대로 또 꽃 보는 재미가 있었고요. 이제는 꽃이 지고 다 자르고 나니까 잎장에 이렇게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. 자, 요거 빨갛게 물들면 참 예쁩니다. 그 다음 23번 흑법사철화고요. 20,000원입니다. 자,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네요. 자, 이렇게 쭉 보시고요. 잎장 끝에는 검은 자주빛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크기 되는 아이 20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24번 핑클루비고요. 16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10두는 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얼굴 많이 달아주고 잎장 끝에 빨간 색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을 포함해서 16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25번 홍등이고요. 16,000원입니다. ip장이 오목하게 참 예쁘게 생겼죠. 자, 잎장 전체에 붉은 빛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것도 화분을 포함해서 16,000원, 가격 다 좋습니다. 그 다음 26번 메비나 금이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연한 연두빛, 금빛 다 들어있고 잎장 끝에는 핑크빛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빨간 화분에 담아놓고 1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27번 문가드니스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3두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 가장자리 라인 보세요. 빨갛게 라인 너무 예쁘게 줄 그어주고 있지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16,000원입니다. 그 다음 28번 사탕금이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에는 녹금 잘 섞여 있고요. 또 잎장 끝에 빨갛게 점 꼭꼭 찍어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오렌지색 산토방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29번 옥연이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마다 진한 색감 보세요. 통통한 잎장들이 파달처럼 그 정도 굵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화분은 산토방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30번 턱시판초라고요. 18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생얼이 좀 있고요. 또 이쪽으로는 철화로 엮여가고 있고요. 요것도 물을 제법 많이 올렸죠. 보라색, 붉은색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요거 18,000원입니다. 그 다음 31번 수미미티고요. 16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제법 묵은 아이 같습니다. 자, 이제 좀 있으면 수미미티가 예쁜 꽃을 보여줄 시절이지요. 자, 꽃을 기대하면서 요런 아이는 꼭 하나씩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32번은 2종에 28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백봉곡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추비립스가 2두로 색감 예쁘게 올랐습니다. 자, 여기 호리병 같은 화분에다가 담아놓으니까 잘 어울리네요. 자, 빨간 거 파란 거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묶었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둘 다 예운분이고 화분이 아마 하나에 한 9,000원, 10,000원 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
그 다음 33번 여기도 2종이 28,000원입니다. 자, 블루엘프가 들어가 있고요. 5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입장 끝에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미니벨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또 흰색, 노란색 두 개 이렇게 세트로 묶어 놓고 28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4번. 자, 여기는 퍼플 딜라이트 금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식물 하나만 해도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자, 요렇게 올라왔습니다. 자, 예운분에 담아놓고 17,000원이고요. 그 다음 35번 뮤즐리고요. 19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자가도 제법 목동입니다. 목질화 돼 있고 사두가 색감도 예쁘게 다 올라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얀 예운분에 담아놓고 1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6번 홍사고요. 18,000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양쪽으로 이두 쭉 뻗은 거는 꽃대 아니고 자구 같으면 좋겠네요. 입장이 색감 너무 예쁜 아이죠. 자, 오렌지색 산토방분에 담아놓고 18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7번 라디칸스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입장 색감 보세요. 아주 빨갛게 물들었지요. 그리고 꽃대가 키가 짧게 해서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산토방분에 담아놓고 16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8번 모건 뷰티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꽃대가 한 6군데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꽃은 안에 수술 쪽엔 더 빨갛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까지 포함해서 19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39번 집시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전체가 5두로 되어 있습니다. 얼굴 크기 비슷하면서 약간 보라 핑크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16,000원입니다. 그 다음 40번 홍포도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도수가 좀 많네요. 한 8두는 될 것 같습니다. 입장이 통통하고요. 자, 뒷면에 핑크빛 살짝 감돕니다. 자, 이 정도 크기 되는 아이. 자, 16,000원입니다. 그 다음 41번 파차이고요. 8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 밑에 또 자구 하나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입장 뒷면이 이렇게 진하게 색감 올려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42번 디스파고요. 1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8두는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나중에 요 아이가 또 꽃이 피면 꽃이 참 예쁜 아이죠. 자, 입장 통통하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43번 축전이고요. 13,000원입니다. 여기도 투수는 많습니다. 위쪽에는 좀 큰 얼굴들이 있고 아래쪽에 작은 얼굴들이 있고요. 자, 요것도 꽃이 피면 또 꽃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44번 멜로망스고요. 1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 여러 개 달아주고요. 자, 전체가 한 6두 될 것 같습니다. 아래쪽에는 조금 노랗게 색감 들어가고 있고요. 45번 춥수철화고요. 14,000원입니다. 자, 여기 생얼이 하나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는 철화가 쭉 엮여갑니다. 자, 입장 끝에는 빨간 색감 보여지고요. 자, 화분은 이런 모양입니다.
그 다음 46번 턱시판이고요. 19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한 5두 정도가 보이고요. 속에 작은 얼굴 좀 촘하게 있습니다. 자, 요거 꽃대 지금 올라오지요. 또 꽃이 예쁩니다. 빨갛고 노랗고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거 산토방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47번 간도리스 철화고요. 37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생얼도 섞여 있고 철화도 있고요. 와, 잎장 전체가 아주 새빨갛게 물이 다 들었습니다. 자, 아주 청색 진한 분에 담아놓고 37,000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48번 춥스철화고요. 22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부터 잎장 보세요. 좀 촘하게 쭉 연결되고요. 잎장 끝에는 빨간 색감으로 물들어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공방분에 담아놓고 22,000원 나왔고요. 그 다음 49번 핑크 여왕이고요. 22,000원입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여기 밑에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. 색감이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요거는 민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50번 아비오고요. 34,000원입니다. 자, 전체가 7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을 예쁘게 잘 올렸지요. 그리고 잎장 끝에는 솜털같이 보송보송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51번 엔시노 철화고요. 2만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생얼이 많이 보이고요. 또 이쪽에 철화도 있습니다. 그리고 잎장 끝부분에 라인 그려주면서 손톱에 진한 색감 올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2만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52번 자태양이고요. 8,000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꽃이 피면 꽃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53번 짧은 잎 적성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얼굴이 한번 보세요. 이쪽부터 좀 촘하게 이렇게 다 엮여가고 있습니다. 옆으로 쭉 열 맞춰 있고요. 자, 손톱에는 붉은빛 다 올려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17,000원입니다. 그 다음 54번 하일리고요. 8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얼굴 크기 보시고요. 자, 요거는 잎장이 오목하면서 뒷면을 빨갛게 색감 올려주고 있지요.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55번 꽃사지고요. 2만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있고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해서 전체가 3도로 돼 있고 뽀얀 분에 붉은 라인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밑에 작은 자구를 달아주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2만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56번 퍼플레이디고요. 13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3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손톱 끝에는 빨갛게 색감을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얼굴 크기는 비슷합니다. 여기 속에 보니까 또 자구가 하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13,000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57번 미니 벽의연이고요. 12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미니가 붙어서 그런가 잎장이 작게 작게 돼 있네요. 근데 꽃도 이렇게 작게 폈습니다. 아, 작은 꽃이 너무 예쁩니다. 핑크로. 자, 이렇게 꽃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58번 베라가모고요. 17,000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3도로 돼 있고요. 자, 요쪽, 여기, 여기 이렇게 했습니다. 손톱은 검붉고 진하고요. 자, 여기 애기 하나 달아주고요. 4도로 돼 있네요. 17,000원입니다. 59번 엠브로즈고요. 12,000원입니다. 자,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크기 비슷하면서 자, 이렇게 분도 있고요. 아래쪽에는 약간 오렌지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60번 핑크 양귀비고요. 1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잎장이 좀 길쭉한 편이고요. 잎장 뒤쪽에 붉게 물들어 있네요. 그 다음 61번 쇠린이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자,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와, 진하게 색감 다 올랐고 손톱 끝에는 아주 진하게 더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 62번 하트 딜라이트고요. 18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잎장 위에 돌기가 볼록볼록 많이 나와 있지요. 가장자리에 살짝 라인 그려지고요. 핑크빛 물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큰 얼굴 3도로 되어 있습니다. 63번 슈퍼노바고요. 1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두수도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지금 꽃 피려고 준비하는 아이들 한번 보세요. 와, 이렇게 약간 붉은 계열이 전부 다 꽃입니다. 엄청난 숫자로 꽃을 지금 보여주고 있지요. 그 다음 64번 아라베스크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3도로 되어 있고요. 얼굴 크기가 비슷하고요. 와, 색감도 진하게 다 올랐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16,000원이고요. 그 다음 65번 러우 금이고요. 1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양쪽으로 이렇게 2도로 되어 있습니다. 금기 골고루 퍼져 있고요. 자, 손톱 끝에 핑크 살짝 들어가는 편입니다. 그 다음 66번 멕시코 폴덴시스고요. 16,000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한 7두는 될 것 같습니다. 7두는 좋게 나올 것 같고 잎장 끝에는 진하게 이렇게 색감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16,000원 나왔습니다. 67번 시그니처 군생이고요. 17,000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양쪽으로 작은 얼굴 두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잎장에는 아주 빨간색이고 손톱은 새까맣게 색감 올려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68번 퍼플햇이고요. 12,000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달아주고 옆으로 자구를 여러 개 달고 있습니다. 자, 뱅 돌아가면서 목도리 수영을 다 해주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나오는 요런 아이들은 지금 꽃대고요. 자, 이 정도 크기 됩니다.
그 다음 69번 라우치고요. 12,000원입니다. 자, 양쪽으로 큰 얼굴 두 개 있고 그 옆으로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꽃대 올리는 거 보세요. 이렇게 빨간 꽃 보여주려고 꽃봉오리 지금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. 자, 이쪽에도 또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12,000원입니다. 그 다음 70번 드라큘라 철화고요. 2만원 나왔습니다. 이쪽 생얼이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. 또 이쪽으로는 철화 엮여가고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핏빛으로 얼룩이 많이 들어있는 편이지요. 자, 이 정도 크기 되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71번 마케베니아 금이고요. 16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양옆으로 큰 얼굴 두 개를 달아주고요. 자, 여기 밑에 보시면 2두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에 또 자구가 있고요. 전체가 5두로 되어 있네요. 잎장 끝에는 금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. 그 다음 72번 봉황바위 소리고요. 10,000원입니다. 자, 얼굴들이 여러 개 들어가 있죠. 안쪽에는 약간 자주빛 들어가 있고 봉긋한 수형을 해주고 있습니다. 두수가 많습니다. 그 다음 73번 호랑이 발톱 바위 소리고요. 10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두수 엄청 많지요. 색감도 붉게 붉게 물을 진하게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10,000원 나왔고요. 그 다음 74번 리톱스고요. 요거는 3개에 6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얼굴 하나하나가 큼직한 아이고요. 자, 이렇게 3개 6,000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